어, 경기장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패배자다. 그렇지. 경기를 해야지. 경기장에 들어가지 않으면 패배자다. 중요한 것은 해설자가 아니다. 강자가 어떻게 비틀거리는지 분석하며 해설하는 사람은 중요하지 않다. 진짜 중요한 사람은 실제로 경기장에서 뛰는 투사다. 얼굴에 먼지를 뒤집어 쓰고 피와 땀으로 뒤범벅이 된 사람에게 공이 돌아간다. 그들은 영리하게 싸우다가 실수를 하며 거듭 곤경에 빠진다. 모름지기 노력을 하다 보면은 실수도 하게 되고 약점이 나오기도 마련이다. 하지만 그들은 실제로 치열하게 행동하고 있다. 치열하게 행동하고 있다. 탁월한 그들의 고귀한 사명에 투신한다. 경기장에 들어가지 않으면 당연히 패배자다. 석세스 발행인 대런 하디는 그러니까 당신과 자세를 바꾸지 않는 사람의 조언은 절대 듣지 마라. 멘토를 찾고 싶다면 반드시 경기장 안에 있는 사람을 찾아야 한다. 당신의 직면에 전투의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받아라. 전투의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받아라. 경기장 밖에 있는 사람들의 의견은 오히려 정신을 혼란스럽게 한다. 하지만 미래의 나를 위협하는 것은 더 심각한 요인이 있다. 그것은 당신이 경기장을 나가버리는 일, 경기에 대해서 더 이상 경기 밖에서 오래 머무는 일이다. 로마의 철학자 카토는 머뭇거리는 사람은 길을 잃는다라고 말했다. 경기장에 진입하기를 머뭇거릴수록 필요한 기술을 익히는 시간만 지연될 뿐이다. 경기장 옆에서는 의도적인 연습을 할 수가 없다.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면 상대는 부전승으로 <clears throat> 승리를 빼앗아간다. 경기장 밖에 있으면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지 모른다. 하지만은 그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장소다. 경기장 밖에 있으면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알 수가 없다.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뒷짐지고 있는 것이니까. 경기장 밖에 있으면 현실을 모른 채 이론만 따지며 비평만 일삼게 된다. 그곳에는 진짜 위험이나 패배가 없으니 무언가를 배우려고도 배운 걸 <clears throat> 응용하려고도 하지 않는다. 하지만 일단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서 현실에 맞서면 실패하며 배우고 배운 것을 응용한다. 당장 사용할 수 있는 정보를 상황에 맞게 적절히 활용하게 된다. 아이를 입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나는 수시로 울고 보채는 아이를 달래느라 밤새 한잠도 못 잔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하지만 부모에게서 떨어져 낯선 사람들 사이에 사는 아이를 어떻게 타락했는가? 관종을 하면서 분석하다가 두려움, 결정, 피로, 옴짝달싹하지 않는다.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기를 주저할수록 미래 나에 대한 제약은 점점 커진다. 경기장 안에 있다는 것은 현실을 직면하고 받아들인다는 뜻이다. 경기장 안에 들어가면은 더는 현실이 두렵지가 않다. 현실이 고사이기 때문이다. 경기장 안에 있다 보면은 마침내 미래의 내가 되어 현실을 원하는 대로 만들어 갈 수가 있다. 성공이 실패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 미국에서 두 번째 부자인 워런 버핏은 자신의 최대 도전 중 하나가 세계 최고의 부자들이 성공에 계속 관심을 두도록 돕는 일이라고 말했다. 그들이 가난했던 시절에는 열정에 불타 무엇이든지 시작했지만 더는 그런 열정이 없다. 버핏은 그런 부자들이 아침에 이불을 박차고 일어나 열정적으로 일하게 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말한다. 성공병에 걸리면 더 높은 차원의 노력을 하지 않는다. 성공은 잘 <clears throat> 관리하기가 어렵다. 사람들은 대부분 상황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자멸의 길로 간다. 게이 핸드릭스는 성공이 어떻게 역효과를 낳는지 설명하기 위해서 상한선 문제라는 개념을 만들었다. 핸드릭스의 설명에 따르면 우리는 모두 편안함을 느끼는 잠재적인 기준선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기준선을 넘어가는 성공을 거두면 무의식적으로 기준선으로 되돌아가려고 자기 파괴적인 행위를 한다. 핸드릭스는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자신에게 어느 정도의 사랑과 성공, 창의성을 허용할지 설정해 놓은 내적인 조절 장치를 지니고 있다. 자신이 설정해 놓은 기준을 넘어가면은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해서 스스로 안전하다고 느끼는 해묵은 안전지대로 돌아간다. 많은 돈을 지녀본 적이 없는 사람이 큰 돈을 벌기 시작하면은 새로운 번 돈을 자기도 모르게 모조리 배수관으로 흘려보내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도 이 때문이다. 단기적인 성공을 추구하다 보면 장기적인 목표를 뒤로 미루게 된다. 초점을 잃을 수 있다. 그러면 처음 목표가 무엇인지 헷갈리고 혼란스러워진다. 복잡성을 걸러내서 관리하지 못하면 몰입과 또 이 숨통이 끊어진다. 그러면 정말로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기가 어려워지며 아무리 열심히 일한다 한들 예전처럼 큰 성공을 이루지 못한다. 시간과 주의가 분산되면서 명확성과 초점을 잃게 되어서 필연적으로 몰락의 길을 가고 만다. 작가인 그렉 맥크우는 이렇게 말한다. <clears throat> 성공하는 것보다 그 성공을 유지하고 확장하는 것이 더 어렵다. 스포츠 분야를 생각해보자. 한번 정상에 선 팀이 다시 우승을 차지하는 일은 드물다. 목표를 달성하기 때문에 현실에 안주하여 초점을 다른 데로 돌린다. 성공은 기회를 안겨주는 동시에 주의를 다른 데로 돌리게 한다. 그래서 정상에 머무는 데 필요한 집중적인 노력과 의도적인 연습을 더는 하지 않게 만든다. 일이 잘 되고 있을 때는 안이한 생각을 하며 금방 나태해지기도 한다. 그래서 지금의 위치에 있게 해준 훈련을 멈출지도 모른다. 좋은 시절에는 집중력과 <clears throat> 침념이 약해진다. 자신이 추구하는 미래의 나를 더 원대한 모습으로 꿈꾸기를 멈춘다. 그리고 잠깐의 그리고 도파민을 얻는 쾌락을 추구하는 일에 빠진다. 그런 행동과 생활은 피할 수 있는 고난의 시기를 초래한다. 피할 수 소화기의 법칙에 따라서 뿌리는 뿌린 대로 거둔다. 세계 역사를 살펴봐도 한때 거대한 국가나 위대한 제국은 몰락했다. 성공이 실패를 낳았다. 저명한 역사가 월 듀런트와 그의 아내 아리엘 듀런트는 이렇게 <clears throat> 사냥 단계에는 초점이 개인에게 있었다. 잔인하고 야만적이고 극도로 경쟁적인 개인들은 자신의 생존에만 집중했다. 농업 단계에는 가족이 중심에 있었고 아이들은 농장의 일꾼으로 자라고 사람들은 서둘러서 결혼해서 필요한 노력, 동력을 확보하고자 자녀를 일찍 낳았다. 이혼은 드물었다. 여전히 경쟁이 존재하는 사회였지만 농부들은 다른 농부들과 거래하고 물물교환을 하면서 서로 협력했다. 산업 단계의 초점은 집단에 있다. 기술을 발전하고 사회가 형성되면 미래의 나를 투자하면 분명히 놀라운 성공을 거둘 것이다. 기술도 인간관계가 쌓이고 쌓여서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하지만 성공을 하면서 예상치 못한 복잡성에 직면하게 된다. 한 번의 성공을 맛보고 주저앉는 것을 피하려면 성공할 때마다 미래의 나를 명확하게 그려야 한다. 성공하면 전에는 신경을 쓰지 않았던 문제들이 여기저기서 생기고 덜 중요한 목표를 이루는데 급급하게 된다. 정말로 중요한 것을 명확하게 보지 못하고 정신이 나뉘게 될 수도 있다. 성경에도 두 마음을 품은 자는 자기의 모든 것에서 안정이 없느니라 라는 말이 있다. 미래의 나에 대한 위협은 미래의 나는 고정불변의 모습이 아니다. 삶이 나아갈 방향은 무궁무진하다. 현재 나는 미래의 나를 필연적으로 만나게 된다. 2년 후, 5년 후, 10년 후 당신이 죽지만 않는다면 누군가가 되어 있을 것이다. 따라서 <clears throat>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해봐야 한다. 미래의 나는 어떤 모습일까? 이 질문은 아마도 인간이 스스로에게 묻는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것이다. 난 당신의 미래는 미래의 나는 예상과 다르다. 미래의 나는 피리 부는 사람이다. 미래의 나를 생생하고 자세하게 그릴수록 더 빨리 이르게 발전한다. 미래의 나의 실패가 현재의 나의 성공보다 나았다. 성공하려면 미래의 나에게 진실해져야 한다. 신에 대한 견해가 미래의 나에게 영향을 미친다. 미래의 나에 대한 진실 7가지. 인간에게는 정말로 필요한 것은 아무런 긴장 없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로 선택한 가치 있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것이다. 어떻게든 긴장을 없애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 인간에게는 의미 있는 사명이 필요하다.
1965년 12월 30일 그는 자신이 필리핀 역사상 최고의 그 전쟁 영웅임을 주장하면서 필리핀의 제10대 대통령 마르코스 대통령은 필리핀 전역의 기반 시설을 구축하는 공격적으로 단행했다. 외국 자본을 빌려서 새로운 도로를 건설하고 학교 복합시설을 지었다. 대통령 첫 임기 동안에 그는 파격적인 재정 지출을 감행하며 인기를 얻었다. 마르코스 대통령의 두 번째 임기 동안에 재정 지출이 쌓여서 그래서 이제 어려움을 보게 되고 하는 그 내용이네요. 자, 퓨처 셀프 두 번째 한번 봅시다. 자, 마르코스 고민의 고통에는 국민들이 관심이 없었다. 대통령 재임 시절에 그와 그의 가족은 필리핀 중앙은행에서 도둑질한 돈으로 호화로운 생활을 즐겼다. 마르코스 가족은 50억에서 100억 달러로 추정되는 역대 최대 규모의 정부 절도로 기네스북 세계 기록에 등재되었다. 와. 마르코스 대통령은 자신의 군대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했는데 이는 외국 침략 세력으로부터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철권 통치를 따르지 않는 사람을 통제하고 처벌하기 위해서였다. 그래서 실패할 수밖에 없네요. 니노이는 1953년에 54년에 코리라고 불리는 코라손 수물롱 코후앙코와 결혼했다. 코리는 부유한 필리핀 가톨릭 집안 출신의 엘리트 여성이었다. 니노이가 정치 경력을 쌓아가는 동안에 코리는 자녀 다섯을 양육하는 데 전념하며 남편의 정치 활동을 도왔다. 코리는 남편이 무언가 결정해 내릴 때 매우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는 든든한 지원군이었다. 지혜로운 여성의 니노이는 1965년 상원 의원으로 당선이 되었고 그 해에 마르코스 그는 부패 혐의로 기소되었다. 군대 예산을 해서 군국주의 국가를 설립하고 계엄령에 따라서 마르코스는 즉각 니노이를 체포해서 사형을 선고했다. 니노이는 재판을 기다리며 감옥에서 8년을 보냈다. 코리는 고립된 상태에서 5명의 자녀를 홀로 키웠다. 감옥에 갇힌 지 거의 6년이 흘렀는데도 조국 민주주의를 향해 니노이의 침략은 약해지지 않았다. 니노이는 목숨을 걸고 단식 투쟁을 벌이기도 했고 1978년에 수감된 상태에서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다.
예, 니노이는 마르코스가 의사를 매수해서 자신을 해칠까봐 필리핀 의사에게 치료받는 것을 거부했다. 그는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가서 수술을 받게 해달라고 요청했다. 니노이의 요청은 조건부로 받아들여졌다. 해외에 있는 동안에 마르코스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전혀 하지 않고 치료가 끝나는 즉시 귀국해야 한다는 조건이었다. 니노이는 빠르게 회복했고 악마와의 약속은 약속이 아니다라고 하며 마르코스가 내린 내건 조건을 지키지 않았다. 1980년, 1983년까지 3년 동안 니노이와 코리는 자녀들을 데리고 보스턴에서 망명 생활을 했고, 하와이에서 3년간 도피 생활을 한 마르코스는 72세 생일을 맞은 지 17일 만에 신장, 심장 및 폐질환으로 사망했다. 72세에. 참 부유함도 72세로 끝이네요. 하와이에서 머무르는 동안에 마르코스와 이멜다는 호놀룰루의 마키키 하이츠에 있는 호화저택에 살았다. 필리핀에서는 자신들이 집권하면서 쌓아놓은 나라 빚으로 국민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도 마르코스 가족은 사치스러운 파티를 즐긴 것으로 알려졌다. 코리 아키노는 대통령으로 재임하던 1986년에서 92년에 87년 헌법 개정을 가동해서 대통령의 권한을 제한하고, 그렇게 <clears throat> 한 나라 국가의 대통령으로서의 그 어떤 지위가 그렇게 한순간에 욕심 때문에 그렇군요. 당신의 미래가 현재를 이끈다. 진실. 숙고하는 행위자를 관찰하지 못하기 때문에 목적이 없다고 가정하는 것은 어리석다. 아리스토텔레스. 목적원인은 목적론을 근거로 한다. 목적론을 의미하는 것은 뭐야? Teleology. 또 어근인 텔로스라는 단어는 사물의 목적 있는 원인을 뜻한다. 목적론에 따르면 인간의 모든 행동은 목표, 미래지향적인 어떤 목적을 이루는 수단이다. 예, 목적이 있는 삶이 돼야. 목표나 목적이 원인이란 뜻이다. 예를 들어서 걷기, 체중 감량, 병원 진료, 식습관은 건강이라는 목표를 위한 행동이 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목적 원인을 사용해서 인간과 다른 생명체와의 어떤 관계를 실제로 목표가 행동의 원인인 것이다. 실제로 목표가. 모든 지능적인 행동은 목표를 추구한다. 예를 들어서 집은 우연히 건축되는 것이 아니라 건축되는 목적이 있는가? 나아가서 설계도가 없다면 집을 건축하는데 필요한 공정이나 재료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집의 목적은 뭔가? 대가족을 위한 집인가? 핵가족을 위한 것인가? 그룹 홈은 또 홈 오피스는 또 망치로 아무렇게나 두들겨서 집이 생기길 바라는가? 아니면 계획적인 설계에 근거해서 집을 짓겠는가? 롤렉스 시계는 우연히 만든 것인가? 독창적으로 창조한 것인가? 대학을 졸업하거나 등등등등 정리되지 않고 다듬어지지 않은 생각을 체계하고 분류할 때 창의성이 생긴다. 예를 들어서 식탁은 무에서 생기지 않는다. 아무렇게나 있던 원자재를 조직적으로 설계해서 식탁이 만들어진다. 나무, 돌, 모, 접착제를 조합해서 식탁을 만드는 것이다. 식탁 제작에 사용하는 나무를 생각해보면 그 재료는 처음에는 수소가 나무였다. 그 나무가 목재라는 새로운 형태로 다시 만들어진 것이다. 그리고 사고와 계획이 결합한 결과 목재가 가구로 다시 탄생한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 행동을 의도적으로 계획할 때 더 지능적인 행동을 할 수 있다. 아인슈타인은 같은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라고 말했다. 결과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기존의 절차만 반복해서 수행한다면 그 절차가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겠는가? 절대 알 수가 없다. 몰입은 누가 봐도 절차에 완벽하게 몰두하는 현상이다. 그런 몰입도 명확한 목표가 필요하다. 몰입을 연구하는 대표적인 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이렇게 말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은 목표 지향적이다. 목표. 구체적인 목표 없이 몰입하는 것은 극도로 어렵다. 목표가 초점을 맞출 수 있는 틀을 만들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하루의 목표가 전혀 없다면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어떻게 알 수 있겠는가? 구체적인 목표는 몰입의 방아쇠를 당기는 필수적인 요소다. 몰입을 연구하는 대표적인 학자인 스티븐 코틀러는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다음에 무엇을 할지 아는 것이다. 그래야 현재 주의를 계속 집중할 수가 있다고 말했다. 목표는 우리가 집중해야 할 틀을 만들어서 거기서 벗어나지 않게 한다. 미래의 나는 예상과 다르다. 인간은 자신의 모습이 완성됐다고 착각하지만 <clears throat> 누구나 미완성의 존재다. 지금까지 당신이 경험한 대로 현재의 당신 모습은 일시적이고 순간적이며 금방 바뀐다. 데니얼 길버트. 미래의 나는 지금 생각하는 모습과 많이 다를 것이다.
미래의 모습은 길버트는 미래의 나와 관련해서 사람들의 잘못된 생각을 보여주고 독특한 방식을 사용했다. 그는 10년 전을 생각해봐라. 현재 당신은 10년 전의 모습 그대로인가? 라는 질문을 시작한다. 자신이 누구였는지, 삶이 어땠는지, 무엇에 집중했는지를 생각하면 사람들은 자신이 10년 전과 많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금방 깨닫는다. 관심사가 다르다. 우리는 지금 자기 모습이 대부분 완성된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지금의 내 모습이 진정한 나고 앞으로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한다. 조금은 변할지 모르지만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현재 내가 진짜 나라고 믿는다. 심리학자들은 이러한 현상을 경력의 막다른 길 환상이라고 말한다. 과거와는 많이 변했지만 미래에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다. 사람들은 흔히 미래에 내가 현재의 모습과 같을 거라고 생각한다. 길버트는 이런 현상에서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미래 자신의 모습을 전혀 상상치 못한다. 그들은 자신감이 부족해서 언제든 정체성이 무너질 수 있다. 그리고 어떤 형태의 실패라도 무조건 피하려고 한다. <clears throat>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이 실패하면 그 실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뻔하기 때문이다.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지금의 모습이 진짜라고 믿는다. 그들에게는 현재의 내가 가장 중요하다. 그들은 현재의 모습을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규정해 버린다. 고정 마인드셋은 현재의 나에게 지나치게 전념하는 것이다. 미래의 나를 다른 사람으로 볼 때 현재의 사고 틀에 갇힌 생각을 하는 것을 피할 수 있다. 그리고 현재의 나를 사랑, 지금의 관점과 태도, 상황은 일시적이라는 점을 인식할 수 있다. 당신은 변화하고 발전할 것이다. 얼마나 설레고 자유를 주는 것인가? 미래에 당신이 달라질 수 있고 달라질 거라는 사실을 안다. 면은 현재의 모습을 사랑할 수 있다. 그럴 때 자신에 대한 엄격함을 버리고 지금 당장 모든 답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을 피하게 된다. 자신의 현재 능력이나 가치를 꼭 증명해 보여야 할 필요도 없다. 미래의 내가 달라질 거라는 전망이 있으면 현재의 나를 품위 있게 만들 힘이 생긴다. 실수도 할 수 있고 답을 다 몰라도 괜찮다. 다소 체계적이지 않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어도 괜찮다. 상황은 바뀔 것이다. 특정한 변화나 결과를 얻는 데 전념하라. 그러면 그것을 얻을 것이다. 이 진실을 통해서 나는 현재의 삶에 도움을 받는다. 난 여러 가지 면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에 빠져 있었다. 심지어 이 책을 쓰는 일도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에 재앙처럼 느껴졌다. 완성된 책을 상상할 수는 있지만 책을 만들어내는 현실은 어렵고 때로는 고통스러웠다. 아버지의 역할과 건강, 재정 설계 등 삶의 많은 영역에서 나는 여전히 그래 현재의 나는 지금 이 순간처럼 일시적이고 순간적이다. 현재의 나는 미래의 나는 피리 부는 사람이다. 미래의 나는 그래요. 미래의 나는 어떤 사람이냐? 여기까지만.